안녕하세요. Apache Airflow에 대해 발표할 소프트웨어학과 신동운입니다. 우선 데이터 파이프라인에 대한 기초 개념, Apache Airflow를 사용한 데이터 파이프라인 구축 실습, 그리고 마지막으로 Git을 활용한 Airflow 등 활용 요소 등과 관련된 심화 요소들을 살펴보며 마무리하겠습니다. 파이프라인이라는 소리를 들으면 가장 먼저 배수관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네, 실제로 데이터 파이프라인도 배수관과 매우 유사한 원리로 동작하게 됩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지하 물탱크에서 각 층별로 물이 공급되는 구조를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데이터 파이프라인도 이러하듯 각 업무별로 원하는 곳으로 유도시키는 것이 주요 시스템입니다. 데이터 파이프라인은 기존의 파이프라인의 구조를 사용해 많은 데이터가 진행되도록 만드는 과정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pipelining은 파이프에서 정수되지 않은 물이 계속 들어와 쌓이게 되고 파이프를 거쳐 각자의 저장소나 연구소로 흘러 들어가게 되는 과정입니다. 이처럼 데이터가 가공되지 않은 채로 존재하는 데이터 호수로부터 데이터를 수집해서 파이프라인 안에 가공 및 처리를 거쳐 데이터 저장소로 이동하게 됩니다. 데이터 warehouse로 불리는 저장소는 여러 곳으로 업무나 분야에 따라 나뉘게 되는데, 구조화된 데이터가 이곳으로 들어와 각자의 업무에서 데이터를 명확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데이터 파이프라인이 하는 일을 쉽게 ETL이라고 축약해서 부릅니다. ETL은 Extract, Transform, Load라고 하며 위에서 설명한 그대로 데이터 호수에서 데이터를 추출하고 이를 변환하여 데이터베이스나 warehouse로 올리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데이터를 변환한다는 말이 크게 와닿을 것 같진 않을 것 같은데, 데이터를 변환하는 과정은 중복해서 들어오는데 데이터들을 하나로 합치는 일을 수행합니다. 또한 필요하지 않은 데이터를 거르거나 데이터가 형식에 맞게 정리되도록 구조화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동작한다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거치고 나면 각 기업들이나 연구소는 이러한 가공된 정보를 가지고 다음과 같은 일을 수행합니다. 데이터 시각화는 그래프를 통해 데이터가 어떤 추세를 띠고 있는지 표현함으로써 발표 및 증거 자료와 같은 실습 시각화 자료로 많이 사용되는 기술입니다. 머신러닝은 인공지능을 바탕으로 가공한 데이터를 인공지능에게 학습해 정확도 및 연산량을 개선시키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기 위해 뒤에 설명한 Apache Airflow 외에도 다양한 시스템과 오픈소스 시스템이 관여합니다. 데이터를 변환하기 위한 분산 처리 framework, 데이터 warehouse, workflow 관리 시스템 등이 필요합니다. 분산 처리 framework의 예시로는 Hadoop, 데이터 warehouse의 예시로는 Apache Spark, Snowflake, workflow 관리 시스템의 예시로는 Apache Airflow 등이 존재합니다. 데이터 파이프라인은 매우 많은 데이터들이 지나쳐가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진행되도록 관리해줄 수 있는 tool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tool의 대표적인 프로그램이 Apache Airflow입니다. Airflow는 쉽게 말해 데이터들이 순차적으로 전달되도록 진행시켜주는 관리자 역할을 합니다. 즉, 데이터 전달이 주기적으로 오류가 나지 않도록 스케줄을 짜고 제대로 전달되도록 동작하는지 관리하고 감시하는 시스템을 수행합니다. Workflow는 서로의 작업들이 의존적으로 연결된 집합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메인보드를 설치하고 그 위에 CPU를 놓은 다음 램을 꽂고 그래픽카드를 꽂는 등 다양한 작업들이 수행되는데 이 작업들을 workflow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DAG는 Directed Acyclic Graph의 줄임말로 유향 비순환 그래프라고 합니다. Airflow에서는 DAG가 workflow 구조로 이해하면 좋습니다. 또한 순환하지 않기 때문에 반복되는 작업이 일어나지 않으므로 이것이 매우 중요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irflow에서 DAG는 작업의 흐름이나 의존성을 판단하는 데 있어 사용되며 이러한 DAG로 실행 순서를 정의하여 파이프라인을 구성합니다.
그렇기에 하나의 작업에서 오류가 여러 개 발생하면 그 뒤의 작업은 모두 오류가 발생하여 데이터 파이프라인이 원활하게 수행되지 못합니다. DAG는 노트북 DAG, 데스크탑 DAG와 같이 여러 프로젝트들처럼 여러 DAG가 존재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Task는 DAG 내에서 수행되어야 하는 각각의 단위 작업으로 부품 설치하기 task, 부품 작동하기 테스트하기 task 등이 존재합니다. Airflow의 구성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버는 일종의 모니터로서 감시하는 데 사용되고 모니터를 통해 작업들을 실행시키는 기계나 시스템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Scheduler는 workflow의 시간 관리를 수행합니다. 일종의 알람 시계로 언제 일을 시작하고 언제까지 그만하라고 사용자가 지시하게 됩니다. Metastore는 DAG 정보들을 수집해 정리해 놓은 보고서로 어디서 DAG가 오류가 났고 어느 부분에서 trapping이 발생하였고 등을 모두 기록해 Airflow가 작성합니다. Executor는 실제 생산자들보다는 위의 계층에 존재하는 작업자로서 생산자들이 어떤 작업을 수행하도록 배치하는 공사장에서의 작업반장 역할을 수행한다고 보면 됩니다. Worker는 방금 말한 작업자로서 해당 작업을 실제로 수행하는 1차 생산자입니다. Operator는 worker가 작업에서 사용되는 기계로 이송하는 작업, 실행하는 작업 등과 관련된 여러 operator로 나뉘기 때문에 기계를 올바른 작업에 맞게 배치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부적으로는 worker가 operator가 작업을 수행할 때 관여한다는 동일한 목적으로 동작하기 때문에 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또한 operator에 특정한 누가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해 입력값을 넣어주면 기계가 동작하기 때문에 task가 됩니다. 그러면 Airflow에는 어떠한 operator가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하고 추후에 있을 실습 과정에서 구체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Bash operator는 bash 명령어를 수행하는 operator입니다. Python operator는 파이썬 함수를 실행하는 operator입니다. 실습은 파이썬 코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operator를 주로 사용될 것입니다. 이메일 operator는 정돈된 데이터를 이메일로 전송하는 operator입니다.
이는 눈으로 파악할 수 있는 퍼포먼스적인 요소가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Simple HTTP Operator는 HTTP 요청을 보내고 응답을 받는 작업을 할 때 사용됩니다. 이는 다양한 open API에서 데이터를 가져와 사용하거나 crawling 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그 외에도 SQL 언어를 지원하기에 SQL 테이블을 만드는 SQLite Operator도 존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Airflow를 활용한 데이터 파이프라인 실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